요즘은 유튜브를 시작하려는 분들이 꽤 많으시더라고요. 혹은 뭐 그런 분들이 저한테 가끔 물어보더라고요. 유튜브는 어떻게 시작해야 되냐, 카메라 사야 되냐, 어떤 카메라가 좋냐, 게임 스트리밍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저한테 여쭤보는 분들 중에 몇몇 분들이 카메라를 사고 싶다, 뭘 사야 되냐, 그런 식으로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당연히 이제 카메라는 고가의 장비니까 본인이 사용하고자 하는 의도, 만들고 싶은 영상의 제작 의도라고 표현할게요. 제작 의도와 맞는, 제작 의도에 부합하는 그런 카메라를 사셔야겠죠. 가장 먼저 고려해야 할 점, 뭐 이런 것들이 있을 텐데 무엇일지 한번 생각을 해보죠. 첫 번째로 고려가 돼야 할 게 예산입니다. 혹시 뭐 자동차를 구매를 해보신 분은 처음엔 소형차를 봤어요. 아니면 소형차를 탔어요. 근데 중형차가 눈에 보이고 중형차를 알아보죠. 그럼 이제 대형 세단, SUV 이렇게 올라간단 말이죠. 가격이 같이 높아지죠. 사실 큰 차는 우리 욕심입니다. 처음에 소형차를 알아봤다면 그 소형차를 알아본 이유가 있는 거예요. 소형차 타도 되거든요. 카메라도 마찬가지로 이 핸드폰만 있어도 사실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 사진 찍을 때 다 핸드폰으로 찍으시잖아요. 동영상도 마찬가지입니다. 굳이 렌즈 교환식 DSLR 큰 거, 미러리스, DSLR보다는 작지만 핸드폰보다는 크죠. 혹은 이렇게 한 손에 딱 들고 다니는 캠코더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께서 지금 사용하고 계시는 삼성, 애플 뭐 이런 핸드폰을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카메라는 디지털 제품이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새로운 제품이 또 나옵니다. 그리고 우리가 구매한 제품의 가치는 점점 떨어지죠. 여러분들이 카메라를 사서 바로 돈을 벌 수 있다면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단순하게 창작활동, 뭐 취미생활 이런 거를 하려고 하신다면 고민을 좀 하셔야겠죠. 많은 비용을 들이지 않고 살 수 있는 카메라는 사실 없습니다. 차라리 핸드폰을 업그레이드 하는 게 싸게 먹힐 수도 있어요. 지속적으로 최신형으로. 우리 핸드폰은 계속 들고 다니잖아요. 그리고 핸드폰으로 촬영하면 그 촬영하는 과정이 복잡하지도 않아요. 다 오토거든요. 물론 매뉴얼로 할 수도 있는데 오토로 많이들 찍으시죠. 그리고 성능이 제법 좋습니다.
그래도 카메라를 사셔야겠다 라고 생각하신다면 제가 가장 먼저 추천을 해드릴 수 있는 카메라는 이제 작고 가벼워서 들고 다니기 용이한 그런 카메라입니다. 캐논에서는 20년 4월에 출시된 EOS m100 미러리스인데 이 카메라는 뷰파인더가 없지만 LCD가 180도로 플립돼서 셀카나 유튜브 용도로 활용이 가능하다고 생각하고요. 인물 색감의 선두주자인 캐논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만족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요. 무게는 299g으로 아주 가볍네요. 4K를 지원하긴 하는데 24p까지라서 아쉬운 점인 것 같지만 이제 FHD에서는 120프레임까지 지원한다고 되어 있네요. 가격은 번들 렌즈 포함해서 70에서 80 정도 형성되어 있는 것 같고요. 이거는 오늘이 21년 6월 29일이니까 오늘 기준으로 가격은 계속 바뀌니까요. 소니에서는 ZV-1을 추천을 드리는데 완전 유튜브 최적화라고 보시면 되는 카메라입니다. 4K 촬영에 소프트 스킨이라는 기능이 있고 LCD flip해서 셀피도 가능합니다. 가장 좋은 점은 3전 마이크를 통해서 따로 마이크 필요 없이 녹음이 가능하다 라는 점이고, 단점은 센서가 1인치로 너무 작다는 거, 그리고 렌즈 일체형 카메라라는 점, 무게는 294g으로 작고 가볍습니다. 4K 30p 지원하고요. FHD 120프레임 지원합니다. 그리고 picture profile을 지원해서 촬영할 때부터 이제 색을 입혀서 촬영하거나 혹은 로그 촬영도 가능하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가격은 80만원 조금 넘어가는 것 같고요. 제가 계속 4K 카메라를 말씀을 드렸는데 FHD 기준으로 사셔도 구매하셔도 상관없습니다. 4K가 화질이 더 좋긴 한데 아직까지 상업 영상에서도 FHD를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4K 카메라가 확실히 좋기도 하고, 그리고 지금은 8K, 8K를 촬영할 수 있는 카메라들도 지금 나오고 있어서 이제 곧 4K가 널리 쉽게 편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오지 않았나 라는 제 개인적인 생각을 하고는 있지만 아직까지도 FHD로 하는 경우가 많고요. 그래서 4K냐 FHD냐 이 두 가지를 놓고 비교를 한다면 이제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4K를 추천을 드리죠. 기왕이면 오래 쓰면 좋잖아요. 예산에 상관없이 오래 쓰고 싶으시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라면 사진 위주의 촬영을 하시는 분이면 소니에서 나온 A1, 동영상 위주의 촬영을 하신다면 이제 FX3나 A7S3를 추천해 드립니다. 제가 소니 카메라를 이렇게 짚어서 말씀을 해드렸는데 제가 앞에서 캐논 카메라를 하나를 추천을 드렸어요. 그때 말씀을 드린 게 이제 인물 색감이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게 이제 캐논의 피부톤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캐논의 피부톤이 우리가 많이 보고 이제 좋게 느끼고 약간 이런 게 있는데, 소니의 피부톤 또한 A7R4부터는 이제 후기들을 보면은 이제 깔 데가 없다 라는 후기들이 이제 올라옵니다. 그래서 인물 색감이나 이런 부분 여러 가지 기타 다양한 부분들에 있어서 소니가 좋냐 캐논이 좋냐 라고 이야기하는 거는 이제는 호불호 단계에 왔다 라는 여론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소니 카메라는 추천을 드렸고, 다른 브랜드로 이제 캐논 카메라를 추천을 드리면 R5, R6 얘네는 단차 문제, 발열 문제 뭐 이런 것들로 엄청나게 까였어요. 그래도 이제 사진과 영상을 촬영하시는 비율이 50대 50이라면 추천을 드립니다. 하지만 영상만, 동영상만 사용하신다라고 하신다면 뭐 정말 개인적인 취향으로 캐논 뭐 이런 게 아니면 소니 카메라를 추천을 드립니다. 뭐 캐논이나 소니나 아직까지 8K 촬영에 대해서는 이슈들이 조금 있어요. 뭐 이런 카메라들을 8K를 사용하지 않고 그 밑에를 사용하신다면은 굳이 뭐 고민 안 하시고 사용하셔도 되는데, 기왕 이 카메라를 사신다고 하면은 가장 좋은 스펙의 기능을 사용하셔야 되는데, 그래서 이렇게 설명을 드린 겁니다. 그리고 이제 파나소닉 루믹스 S, 얘네가 있는데요. 이 카메라가 정말 제가 써보고 싶은 카메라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그 이유가 이제 색의 심도가 그 10비트를 지원한다는 점 때문에 제가 정말 써보고 싶은 카메라였는데, 이번에 FX3나 아니면 A7S3나 S-Log 10비트를 지원을 하면서 뭐 굳이 파나소닉을 일부러 사용할 필요는 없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차피 최종 결과물은 8비트 아니냐, 근데 왜 이미지 파일은 16비트 그리고 동영상 파일은 10비트, 이거 왜 필요하냐. 쉽게 결론만 말씀을 드리면 8비트로 촬영한 이미지나 동영상에서는 볼 수 없었던 색깔이 10비트로 촬영한 이미지나 동영상에서는 보입니다. 10비트에서 찍은 거를 8비트로 출력을 해도 8비트에서는 보이지 않던 색이 10비트에서는 보이니까 최종 결과물이 8비트여도 보입니다. 그 색이. 따라서 이제 8비트로 촬영을 했으면 영원히 볼 수 없었던 컬러가 10비트로 촬영을 하면은 이제 보정을 하면 이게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프로를 지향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예민하게 받아들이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카메라를 고르시는데 중요한 부분은 색감입니다. 조금만 공부를 하시면 영상 편집의 단계에서 색보정이 꼭 있어요. 그래서 이 카메라를 고르는 게 무의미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카메라 제조사마다 이제 뭐 소니, 캐논, 파나소닉, 후지 이런 카메라 제조사마다 블랙매직도 있고요. 추구하는 아이덴티티가 꼭 있어요. 그게 이제 두 가지를 놓고 비교하면 명확하게 보입니다. 그 말은 회사마다 색감의 차이가 있다. 그리고 이제 공부를 하셔서 색 보정하는 작업을 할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color depth, 색의 심도도 고려를 해보셔야 하는 부분이 되겠죠. 제가 추천드리는 카메라 말고도 좋은 카메라는 얼마든지 있습니다. 본인한테 맞는 카메라를 찾아가는 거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해상도에 뭐 그렇게 국한하실 필요는 없어요. 가장 최근에 나온 카메라가 아니더라도 좋은 카메라는 많습니다. 제 영상만 보고 결정하지 마시고 더 많은 검색을 하시고 더 많이 추천을 받으시고 더 많이 고민을 하신 다음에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